사인선행법의 구조는 최종적으로 당신의 존재감을 소멸시키는 것이다. 또 이런 표현 나오죠. 저는 약간 부정적으로 보고 있는. 존재감을 소멸시키는 건 과정상 맞죠. 미혹을 구성하는 세 가지 요소는 사고, 감각, 존재, 의식. 이런 말 중요한 말이죠. 사고, 감각, 존재, 의식이다. 사인선의 세 가지 요소는 두정유의 어둠 명상, 각성이다. 세 가지 요소라네요. 두정유의라고 하는 것과 어둠 명상이라고 하는 것과 각성. 에오스럽죠. 차라리 저는 이런 게 좋겠어요. 실은 진짜로. 그래서 평화롭죠. 그거 한도 끝도 없어요, 여러분. 두정유의는 사고를 소멸시키기 위함이고, 두정유의라고 하는 기법은, 요소는 사고 자체를 소멸시키기 위함이고, 어둠 명상은 감각을 소멸시키기 위함이고, 각성이라고 하는 것은 존재감을 소멸시키는 것이 목적이다. 두정유의 기법이라고 하는 것은 사고를 없애는 거고, 어둠 명상이라고 하는 것은 감각을 소멸시키는 것이고, 각성이라고 하는 것은 존재감을 소멸시키는 것이래요. 방편이라고 그러면 굉장히 적절하죠. 이거 굉장히 적절한 거예요. 실은 맞고 또 거의 거의 맞아요. 이게 사람마다 다르고 뭐 예를 들면 종교마다 다르고 뭐 수련마다 다르겠죠. 하지만 거의 표현은 달라도 이 과정일 거예요. 과정. 천부경을 통해서 무에 다다르는 것도 거의 이래요. 사고와 감각과 존재감 자체를 일단은 우주 세상에서 사고, 감각, 존재감 자체를 일단 부정하고 나서 우주 세상으로 자유롭게 한번 튀어야 특이점을 넘어가야 되는 부분에서는 이런 과정 맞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에오의 사인선이 이렇게 세 가지 요소가 있는데 그것들을 각각 버리는 방법이라고 하니까 뭐 그거는 방편으로서는 여기 써놨죠. 에오가 나는 이 3단계 깨달음의 단계로 뭐 아주 정확한 고찰이에요. 나름. 그리고 뭐 이런 비슷하게 수행을 하고 있는 여러분들이 뭐 이런 요소들이 들어가 있다고 하면 그거는 굉장히 자명한 방법 중에 이치 중에 하나죠. 사고와 감각과 존재감, 존재성은 깨닫는 과정에서 필연적으로 내가 마주하게 되면서 실제로 죽어 떨어지면서 이것들을 소멸시켜야 되는 과정은 맞죠. 맞아. 언제까지는 이렇게 돌아와서 내가 다시 존할 때까지는 지금 여기서 여러분들이 왜냐하면 우주 세상에서 끄달리고 있기 때문에 그것들을 철저하게 배제시키고 버려버리고 씹어 삼킬 필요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 의미예요. 그 의미. 이게 훨씬 낫다는 거예요. 깨달없죠, 평화롭죠, 이거보다는.
나는 각성으로 나아가는 명상 입구에서 역으로 실습자에게 각성하여 존재감을 강화하도록 요구한다. 굉장히 짓궂죠. 그렇게 함으로써 비로소 존재감과의 괴리가 나타나기 때문이다. 거리가 있어야 내가 어떤 상태인지 파악한다 그거예요. 음양의 이치. 사고나 감각이든 그 무엇이든 인간은 평균적으로 그것들의 무의식적 명멸에 끌려다니고 있다. 이곳에 계속 끌려다니고 있다. 사고가 있든 없든 감각이 있든 없든 별 자각이 없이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할 뿐이다. 혼돈이라는 소리예요. 혼돈. 대오자의 대부분은 대오 직전 사고와 감각이 온통 그를 지배하여 휘몰아쳤다는 것이 공통 경험이다. 휘몰아치는 거예요. 진짜 휘몰아치는 거예요. 그것이 끊임없는 사고의 연속일 수도 있고 사고의 연속일 수도 있고 끊임없는 감각의 태풍일 수도 있고 혹은 무엇 하나 의지할 것 없이 절대 고독, 이른바 주체의식의 끊임없는 압박일 수도 있죠. 이런 표현 맞죠? 과정에서는. 자, 2번. 에고와의 싸움을 중도적 관점에서 즐기기까지 하려는 자세가 필요하다. 약간 그런 뉘앙스가 좀 있었죠. 이 표현에서. 나는 각성으로 나아가는 명상 입구에서 역으로 실습자에게 각성하여 존재감을 강화하도록 요구한다. 존재감을 버리라는데 더 존재감을 가지라고 막 채근한다는 소리예요. 저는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해 본 거죠. 중도적 관점에서 즐기기까지 한다라는 느낌이 있는 거죠. 무의식적 명멸에 끌려다닌다고 표현한 에오의 말은 굉장히 적절해요. 여러분이 공부를 하다 보면 계속 현실에 끄달리거든요. 그리고 그 사고 자체에서도 끄달리고 내가 깨달았다는 진리 섭리라고 하는 것 안에서도 끄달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서 계속 휘몰아치는 거예요. 사고든 감각이든 존재감이든 다. 사고든 감각이든 존재감이든 다. 어차피 이 세상에 나와버린 육생이라는 점을 철저히 여러분들이 알아야 돼요. 육생. 이 과정은 어쩔 수 없다. 모호하게 명멸하는 사고와 감각이 어느 일정 기간에 완벽할 수 없을 정도로 정밀하게 지속될 때 반드시 존재감의 괴리가 나타난다. 이 말 잘 생각해 보시고, 깨달음의 과정은 사고와 감각의 미혹이 한 단계 한 단계에 다달해 파열하는 것은 아니다. 그 밀도가 한계에 이르기까지 일정하게 유지된 사고, 감각, 존재감은 반드시 그 지점과의 괴리가 일어나고 만다. 어느 일정 수준 올라가면 이 괴리감이 나오기 마련이라는 거죠. 요 간극이 벌어지기 마련이다.
자, 3번. 현실에서의 혼란함, 정신의 산만함, 이치의 무분별함, 이 혼돈, 고독감, 그런 압박들은 깨달음의 과정에서는 다 겪죠. 다 겪어요. 이건 뭐 어려운 말이 아니에요. 다 겪죠. 정도의 깊이와 스타일의 차이는 있을 수 있어요. 수련마다, 깨달음마다. 에오의 이런 수준이라면 우주적 이치를 깨닫는데 거의 정수라고 볼 필요도 있어요. 우주적 이치를 깨닫는 데는 거의 정수다. 물론 몇 권의 책을 더 읽어볼 필요는 있겠죠. 에오 거를. 지금 공부하고 있는 분들이 이런 사고와 감각의 존재감이 구분해서 오는 단계별 느낌을 모른다면 그저 이게 놀이라는 거예요. 놀이. 에오 정도도 안 되시는 만약에 그런 어떤 사고와 감각과 존재감이 구분이 단계별로 다 다른데 그거를 구분을 못한다. 그냥 퉁쳐서 뭐 평화롭죠. 그냥 선생님이 그냥 이렇게 몇 마디 해주니까 평화롭죠. 이런 거는 그냥 다시 제자리로 가요. 다시. 철저하게 에오만큼 깊숙하게 가야 된다는 거예요. 사고, 감각, 존재감 이런 말들이 구분이 될 때까지 또는 그런 것들을 여러분 스스로가 창조를 이용해서 창조력을 발휘해서 구분을 하면서 설명할 수 있을 때까지 그런 단계별 느낌을 모른다면 그저 놀이죠. 스스로 양심적으로 한번 물어보시는 거예요. 내가 에오만큼 부정해서 사라져 본 적이 있는지 여러분들이 정말로 스스로 물어보세요. 나 진짜 에오만큼 질문 많이 해서 에오만큼 정말 힘들게 계속 고찰에 고찰을 끊임없이 해서 에오만큼 멸해 본 적이 있나? 부정이라고 그래서 약간 안 좋은 감정이 있지만 그것만큼 철저하게 부정해서 내가 에오만큼 느껴본 적이 있는지. 꼭 그 속에 빠져서 허무주의, 염세주의로 빠지라는 소리가 아니라 그 정도 고찰의 깊이와 통찰의 힘을 말하는 거예요. 쉽게 지나칠 수 있죠. 그 정도 고찰과 통찰의 힘을 얻고 나서도 에오 정도로 극복할 수는 있지만 그것도 아닌데 에오 정도를 만약에 너무 무시하고 여러분들이 뭐 이 우주 세상은 그 정도 뭐 어쩌고 어쩌고 저쩌고 한다 그러면 여러분 지금 에오를 너무 잘못 보고 있는 거예요. 저는 너무 쉽게 얘기하고 있지만 여러분들이 그렇게 보면 안 되는 거예요. 내가 에오만큼이나 뭘 해봤나 진짜 자문 한번 해보세요. 과정이니까. 그거는 과정이라서 꼭 지나와요. 에오에 지금 여태까지 깨죽고 하면서 말했던 것들 여러분 다 지나오셔야 되는 길이에요. 실은. 모호하게 명멸하는 사고의 감각이 어느 정도 일정 기간에 완벽할 정도로 정밀하게 지속될 때 반드시 존재감과의 괴리가 나타난다. 이 말이에요. 이 말. 정밀하게 지속된다. 이 말. 이 말들이 이제 여러분들이 지나고 나면 어떤 말인지 이거 알죠? 그래서 제가 빨간색으로 해놓은 거예요. 이 현실에 계속 끄달리고 있는 이 사고 감각, 존재감이라고 하는 것들이 정밀하게 지속된다는 것은 뭐예요? 존재, 존재의 힘이 점점 점점점 드러난다는 거예요. 존재가 버려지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서는 좀 차이가 있죠. 에오랑 저랑. 존재감이라고 하는 게 이런 과정에서 이 괴리가 나타나는데 여러분 지금 이 괴리 자체가 여러분과의 존재와의 그 거리예요. 존재성을 오히려 확실하게 해주는 거예요. 깨달음의 과정으로 봤을 때 존재감하고 존재성은 버리고 밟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지만 존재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해서 넘어갔다고 하면 바로 일로 끌고 내려와서 여기에 다시 존재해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드러남이고 그것이 무예요, 바로. 그래서 이런 빨간근들을 여러분도 곱씹으면서 생각을 점점 확장시키셔야 된다는 거죠. 미혹에서 벗어나는 유일한 방법은 철저한 미혹의 소용돌이 속에 존재하는 것이다. 이 말 맞죠? 미혹조차 일정할 수 없기 때문이다. 이 말도 맞죠. 혼돈의 속에 지금 여러분이 지구에 살고 있는 그 자체가 혼돈 속에 있는 거예요. 에오 시리즈의 미혹의 최대 축으로 정의되는 존재감을 완벽한 밀도로 지속시켜본다면 존재감은 보편적일 수 없다. 의도하지 않았음에도 그때 나타나는 괴리, 그것이 바로 존재감이다. 존재감. 우주 세상 안에 있는 여러분들이 끄달리고 있는 것들을 에오는 존재감이라고 표현하면서 설명하고 있으니까 그 부분을 인지하고 보시는 거예요. 소위 의식의 존재감도 아니고 자기 성찰도 아니며 산뜻하고 투명하게 주의력이 각성된 상태도 아니다. 존재감은 그렇죠. 존재감은 그런 거예요. 존재성이란, 근데 여기 뭐 에오가 구분하네요. 존재성이란 당신이 의식적으로 주의를 기울이든 기울이지 않든 하등 상관없다. 존재성도 그런 게 맞아요. 이게 맞아. 존재성이란 당신의 존재감이 약하든 강하든 그것과도 상관없다. 맞아요. 존재감과 존재성의 차이. 우주적 깨달음의 과정에서 에오의 이런 표현이나 고찰은 소중하죠. 존재감하고 존재성을 말장난 같지만 이렇게 구분해낼 수 있는 거는 대단한 거예요. 누군가는 말해야 되죠. 누군가는 다른 언어 또는 다른 표현으로 말했겠지만 많은 경전들에서 그 얘기를 하고 있었겠지만 에오가 이렇게 창조력을 발휘해서 존재감, 존재성이라는 것을 구분하고 여러분들한테 알려주고 있는 것은 굉장히 소중하단 말이에요. 에고와 이치와의 싸움, 그 소용돌이에서 우선 벗어나는 것. 에고와 이치와의 싸움에서도 그 이치의 노예가 되어서는 다른 노예 양산을 그만두는 것이 필요하겠다. 주의해야 된다는 거예요. 에고와 이치와의 싸움에서 여러분이 거기에 탁 갇히고 지면 어떻게 돼요? 그 이치의 노예가 돼서 그저 노예 양산소 주인 노릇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기 탁 걸리면. 그래서 제가 지난 강의에 그런 거죠. 선생님들 특이점을 하나 더 지나가셔야 된다. 그럼 강의 내용이 거기서 머무를 수가 없다. 다른 얘기를 새롭게 시작할 수밖에 없다.
그것을 알고 나면 에오식으로 보편적이지 않는 존재감, 그것을 본 자신의 위치와 존재의 위치와의 괴리감을 느낄 수 있을 것이다. 그럼 성철 스님의 후회가 무엇인지 그것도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죠. 존재감하고 존재성, 요 차이, 우주와 무주에서의 존재감과 존재성의 차이, 일단 그것만 봐도 내가 어느 위치에 있었나, 그리고 실제 존재와의 위치와의 거리감, 그리고 그것이 잘못 벌어지면 괴리감을 느낄 수가 있는 거죠. 괴리감. 그러니까 깨달은 사람들이 거기서 괴리감을 딱 하고 이렇게 느끼면 어떻게 돼요? 죽을 때, 아, 내가 본 것, 내가 배운 것, 내가 알고 있던 것이 다 헛것이로구나. 그 괴리감에서 나오는 거예요. 거리감을 극복을 못했기 때문에. 왠지 명멸하고 있는 사고, 감각, 존재감, 이 모든 것을 단 몇 분이라도 의식적으로 유지하는 것이 전혀 불가능한 것임을 알았을 때 사람들은 무상함을 느끼고 항상적이지 않은 것으로 이해하게 된다. 그리하여 사고, 감각, 존재감에 대한 자기 동화의 연결고리를 끊어버린다. 사고, 감각, 존재감이라고 하는 것도 중요한 요소고, 존재감과 이제 존재성이라고 하는 걸 여러분이 또 구분을 해야 되고, 의식적으로 이것을 자명하게 느끼면서 여러분들이 유지하고 있는 게 굉장히 어렵다는 거예요. 구분을 하면서 마치 존재와 존재성과 존재감을 구분하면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어떤 능력, 그런 걸 말하는 거죠. 우리식으로 표현하면 무에서, 무주에서, 우주에서, 지구에서 나로서 그냥 각각 존재하면서 거기서 무력을 발생할 수 있는 것, 창조력까지 발생할 수 있는 것, 그것의 힘, 그거 거의 불가능하죠. 하지만 이제부터는 가능하다는 거예요, 저는. 그러니까 사람들이 무상하다고 하고 항상적이지 않은 것으로 이해하게 돼버리죠. 그것의 어려움을 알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사고감각 존재감에 대한 자기 동화의 연결고리를 툭 하고 끊어버린다는 거죠. 툭 하고 끊어버린다. 공부하다 지치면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명상을 한 적이 있는 사람이라면 사고가 깨달음의 방해물이라는 점은 누구나 알고 있다. 이 점도 알고 있죠. 이 사고가 얼마나 잡스러운 게 많은지. 감각이 깨달음이 아는 것도 깊이 명상한 자라면 알고 있죠. 사고와 감각의 위험성. 그러나 에오 시리즈에서는 설마 이런 것이 방해할 줄은 생각지도 못했던 존재감을 깨달음의 장애로 지적한다. 깨달음의 장애, 존재감이라고 하는 것도 존재감, 존재성이 아니라 존재감. 만약 존재감을 잃는다면 살아갈 수 없거나 혹은 무의식적으로 살게 될 것이라고 믿는 사람들이 많다. 존재감을 존재라고 착각하니까 그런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동무분들은 절대 그러면 안 돼요. 존재감, 존재성, 존재. 하지만 여기도 존재. 이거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여기도 실은 존재. 이렇게 요 구분을 좀 하시고 여러분들이 존재를 가지고 이해를 하시는 거예요. 존재성하고 존재감하고 얼마나 이게 위험한 것인지. 과정상은 버려서 없애버려야 될 것들. 에오의 이런 고찰은 맞다 이런 말이죠. 근데 에오는 약간 헷갈리고 있죠. 이 존재감이란 걸 설명은 하고 있지만 요 상태까지는 못 넘어왔어요. 지금. 이 문장의 설명은 자명하죠. 깨달음의 과정에서 사고가 감각이 그리고 존재감이 진정한 깨달음이 아니라는 것은 우선 여러분들 다 알아요. 이미 알고 있어. 사고나 감각이 깨달음이 아니라는 건 알고 있죠. 근데 존재감조차도 깨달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게 실은 장애물이라고 하는 거죠. 거의. 장애물 맞아요. 이거. 장애물 맞아. 존재감이 강력할수록 그냥 평화감만 느끼는 거예요. 존재감이 강할수록 사고에 얽매이고 감각에 빠져있게 되기 때문에 존재감이라고 하는 거는 결코 끝까지 가져가서는 안 된다는 거죠. 과정상은. 그리고 그것을 알았다 하더라도 구의 참나, 진화, 열반, 해탈, 선정, 각성, 대오 뭐 이런 표현으로 그 자리를 말해보지만 에오도 그것이 그저 존재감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깨달음의 장애라고 지적하는 것이죠. 이걸 철저하게 받아들여야 돼요. 깨달음의 장애다. 이런 거 다. 사고라든가 감각이라든가 존재감 이런 거 확장시켜 본다면 참나니 진아니 열반이니 해탈이니 선정이니 각성이니 대오니 스스로 이런 말들을 하고 있으면 그게 존재감이라는 말에 퉁 쳐져서 어떻게 된다는 거기서 절대 못 벗어난다. 이런 거를 느끼는 것 자체가 존재라는 거를 알아야 되는 거죠. 존재감이라는 것을. 진정한 존재가 아니라. 모든 종류의 명상을 해보아도 언제까지나 무언가가 딱 오지 않는 원인은 세계와 당신 사이에 놓여져 있는 존재감 탓이다. 당신 속에서 존재감이 소멸되었을 때 거기에 존재성이 나타난다. 이 부분 좋죠. 에오의 지적대로 첫 번째 맞이하는 존재감은 그저 말 그대로 감이다. 그것이 떨어져 나가야 함은 물론이다. 하지만 존재성이라는 말로 설명을 하였는데 그것 또한 그저 존재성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그 후에 다시 그저 존재로 있는 것이 당연한 거죠. 에오도 그 점을 알아서 추가 설명이 있었어야 되죠. 다른 책에 나올지 모르지만 이렇게만 끝내면 모자란 거예요, 좀. 어쨌든 이 말은 너무 자명하다라는 거예요. 자명하다.
일찍이 많은 도사 중에서도 인도의 각자인 라즈니시만이 이 점을 명확하게 시사했다. 정확하게 설명했다. 그 말이죠. 뭐라 그랬냐. 깨달음을 얻고 나서 내가 없어졌다라고 말하는 자들은 빗자루로 쓸어버릴 정도로 많다. 이거 제가 말하는 거랑 똑같죠. 나는 존재한다. 의 나는 제일 먼저 떨어져 나갈 것이다. 하지만 그래도 아직 존재한다가 남아있다. 여기까지만 해도 굉장히 이거 좋은 말이죠. 그것은 너무나 미묘한 에고여서 대부분 사람들은 알아차리지 못한다. 맞죠? 그 존재한다 마저 떨어질 때 그것이 깨달음이다. 에오는 한 단계 더 나갔죠. 존재한다 마저 떨어질 때 그것이 깨달음이다. 라즈니시는 깨달은 사람은 개나 소나 마나 이 말이고, 에오는 그래도 존재한다가 남아있는데 그 존재한다 마저 떨어질 때 진정한 깨달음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 과정상은 맞죠. 과정상은. 그래서 제가 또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동무들은 말한다. 그리고 나서 다시 존재할 때 그것이 깨달음의 실현이다. 이렇게 여러분 한 걸음 나가셔야 되는 거예요. 이것이 똥막대기의 설명이에요. 똥막대기의 설명. 존재한다 마저 떨어질 때 그것이 깨달음이다. 그래서 뭐 할 건데? 존재한다 마저 떨어졌어. 그래서 깨달았어. 그래서 뭐 할 건데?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그래서 현실에서 드러남이라고 하는 것은 절대고요에서 무로서 있겠다고 하는 건 다 도망자들이에요. 여러분, 동무들은 그런 역할이 아니에요. 여러분. 그분들도 티켓 끊고 신선세상에서 기다린다고 했어요. 제가. 절대 그러면 안 된다. 1억 년이 지금 시간이 얼마나, 지금 말을 1억 년이라고 했죠. 여러분 신선세상에서 1억 년이 하루일 수도 있어요. 하루. 얼마나 지루해요. 얼마나 지루해. 큰일 나요. 여러분 그걸 오해해서 그곳으로 가고 말겠다는 그런 생각하고 계셨다가는 큰일 난단 말이에요. 계속 돌다 보면 여러분이 있는 곳이 천국이어야 한다는 것을 깨닫게 되고 그것이 지금이라는 것을 알게 돼요. 일체고 뭐 소멸 뭐 그것조차도 일어나지 않는 고요함, 그런 사람들이 앉아서 얘기하고 있는 자체는 어폐예요. 그건 드러난 게 아니라 다른 세상에서 헛소리하고 있는 거예요. 헛소리. 드러남의 힘이 없는 것, 우주적 좀비 상태 그 이하도 이상도 아니다. 여러분들이 거기에 빠지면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 절대.
그래서 뭐 해야 된다? 에오가 이렇게 소중하게 끝에 질문까지 했으면 동무들은 또 뭐? 그리고 나서 다시 존재할 때 그것이 깨달음의 실현이다. 실현하는 것은 다시 고의 반복이야? 그게 구의 자리의 설정이고요. 그게 윤회의 그 윤회를 진짜 극복하는 것이고요. 그게 진짜 해탈이고 그게 절대 고요의 순간이 연속인 거예요. 여러분들이 음과 양을 끊임없이 교차하면서 지난번에 했잖아요. 추에서 딱 올라타 있는 상태, 움직이고 있지만 올라타 있으면 그저 세상을 바라보면서 멀미가 안 나고 그저 그대로 있는 상태. 음과 양이 교차는 되고 있지만 강력한 구의 자리의 설정으로 여러분들이 나간다고 했을 때 윤회를 올라타고 있는 상태. 그것이 깨달음의 정수라고 하는 거예요. 도망가려고 하는 게 정수가 아니라. 동무들은 이 점을 꼭 아셔야 된다는 거예요. 아셔야 된다. 그래서 모든 배움, 뭐 종교며 사상이며 철학이며 뭐든지 다 갖고 와도요, 여러분. 지금 그 깨달음에 관해서는 그 이상의 깨달음의 위치가 없어요. 지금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시면 도망가겠다가 깨달음의 정수라고 착각하시는 분들 많이 보잖아요. 도망가겠다. 그리고 또 물질 세상에 딱 얽매여 가지고 아, 여기서 무슨 도력을 행사해야 되겠다. 이런 거에 딱 얽매여 있거나 또는 그 중간에서 둥둥 떠 계시거나 이렇게밖에 안 계신단 말이에요. 다 거쳐가야 돼요. 거쳐가야 돼. 이런 상태가 있다고 하면 여기서 자명한 이치를 깨닫고 더 갔다가 다시 와야 돼요, 여러분. 왜? 내 자리였으니까 지금 내 자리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제가 일단 지구에서는 인류애를 부르짖는 건 뭐예요? 다 나기 때문이에요. 진짜 무를 알았다고 하면 그걸 그대로 둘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또 흥분하면서 얘기할 수 있는 것이고, 깨달은 착한 노예 양산하면서 여러분 지금 다 외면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면 동무분들은 그래서 다시 에오든 어떤 선생님이든 이런 소중한 고찰들을 해주셨으면 추가로 무엇을 또 알아봐야 된다? 다시 존재할 때 그것이 깨달음의 실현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평화로웠으면 어떻게 해라? 다시 고찰해서 우주를 확실하게 벗어나서 무애를 만나고, 그리고 거기서 또한 평화로움과 어떤 감동을 느꼈으면 그것만 즐길 생각하지 말고 내가 왔던 자리를 다시 한번 돌아보세요. 내가 무슨 짓을 하고 어떻게 어렵게 살았는지. 그것을 그저 회피하고 그냥 둘 거란 말이에요. 또 다른 나, 무수한 내가 그렇게 고생을 하고 있는데 자기만 절대 고요로 들어가면 끝난다는 거예요? 아니죠. 물론 그런 분들이 더 많게 될 거예요, 여러분. 물론 그런 분들이 더 많은데 저는 제 말이 들리는 동무분들한테 읍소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역할은 그런 게 아니다. 깨닫고 나서 도망가려고 하는 사람들은 제 얘기가 잘 안 들릴 거고, 혹하여도 들었다. 근데 목표가 그 정도밖에 안 된다 그러면 그냥 떨어져 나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동무분들은 뭐 강력한 서원도 있어야 되고, 그 근본에서부터의 그 진짜 발심 자체부터 시작이 돼야 되고, 깨달음이 우주적 이치의 깨달음이 어느 정도 있으셨다. 뭐 호흡이 됐든 명상이 됐든 수련이 됐든 뭐 체조가 됐든 뭐 이런 것들이 됐든 뭐가 됐든 간에 여러분들이 각자 갖고 있는 학문에서 깨달음이 우주적 이치에 거의 다 왔다고 하면 다시 질문하세요. 그래서 뭐 할 건지. 그래서 뭐 할 건지 질문하시라고 하는 게, 여러분들이 이제 창조력이 서서히 발휘가 될 건데 이걸 어떻게 얼마나 자명하게 어느 곳에 써먹을 것인지 고민하시라는 소리예요. 그래서 뭐 할 건데, 이 말이. 동무들은 다 그런 자리에 올라가실 수 있고 할 수 있다는 말이에요. 자, 일단 본문은 12장까지인데 12장까지 오늘은 이렇게 마칠게요. 마치고 다음 시간에는 부록하고 또 이제 에오가 말했던 것들을 이렇게 좀 추려서 말해놓은 게 몇 개 있어요. 그거는 그냥 편하게 읽으면서 에오의 이번 책은 마무리를 다음 시간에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자, 수고하셨습니다.